자, 이번에는 원뿔이 주어진 게 아니라 원뿔의 전개도가 주어져 있을 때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전개도로 만든 원뿔에서, 자, 어쨌든 간에 겉넓이는 밑넓이 더하기 옆넓이야. 자, 밑면은 당연히 반지름의 길이를 알면 파이 r 제곱으로 구할 수가 있고요. 자, 옆넓이, 부채꼴의 넓이죠. 자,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엘도 있지만, 이분의 일 알엘도 있지만, 자, 파이 알엘, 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자, 파이 L의 제곱, 이게 원의 넓이잖아. 거기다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이렇게 해도 당연히 부채꼴의 넓이 구할 수 있겠죠. 네, 그건 당연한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전개도로 만든 원뿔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자, 이번에는 방금 확인한 것처럼, 자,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주어져 있어요. 자, 그랬을 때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져 있죠. 그리고 중심각의 크기가 주어져 있으면 뭘 구할 수 있어요? 여기에 있는 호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호의 길이는 이 파이 r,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백육십 도 분의 중심각의 크기 백사십, 이렇게 하면 뭐가 나와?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계산해 볼까? 영 하나씩 지우고요. 십팔이랑 삼십육 약분하고 여기에 있는 이랑 이랑 약분하면 결국 뭐 나왔냐면 십사 파이가 나왔어요. 호의 길이가 십사 파이야. 호의 길이가 십사 파이인 걸 알았으면 이제 이 호의 길이는 밑면인 원의 원주랑 똑같잖아. 그러면은 지름의 길이가 십사라는 얘기랑 똑같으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칠이다. 이런 식으로 부채꼴의 원의 밑면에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겉넓이란 건 당연히 밑넓이 더하기 옆넓이니까 밑넓이부터 구하면 밑면의 넓이는 원의 넓이니까 파이 r 제곱해서 사십구 파이 더하기 옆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라고 했어요. 자, 이러면 부채꼴의 넓이가 나오겠죠. 자, 계산하면 약분하니까 구, 십사에다 구를 곱하면 백이십육 파이가 나와요. 그러면 사십구 파이에다 백이십육 파이를 더하니까 백칠십오 파이. 정답은 백칠십오 파이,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죠.